여러분 그 중간고사를 좀 안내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비대면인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이 Zoom하고 Edmodo를 이제 같이 그 접속을 해서 온라인으로 어, 시험 감독을 좀 하고 Edmodo로 시험을 봐서 어, 하는 방법을 <laughs> 그 합니다. 이제 그 만약에 이제 그 혹시 뭐 어, 대면이 돼서 학교에 나오면 이제 그 강의실에 오셔서 그 시험을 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하겠습니다. <laughs> 그 전에 여러분들이 좀 확인해야 될 사항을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어, 일단 Edmodo에 <clears throat> 아직까지 회원가입이 안 돼 있는 사람이 있는데, 어, Edmodo를 반드시 가입을 하셔야 돼요. 어, 그 다음에 본인의 프로필 사진을 올려야 되고, 얼굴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크롬을 사용해야 됩니다. 어, 이게 최적화가 이제 크롬에 돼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회원가입 안 한 사람은 sign up을 선택을 해가지고, 어, 우리가 student account를 해가지고 이름, 성 쓰고 한글로 이제 쓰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 클래스 공지사항에 저희가 이제 각 과목별로 그 코드를 이제 적어놨죠. 어, 그걸로 이제 열어둘 테니까 언제든지 들어오시고, 시험 보기 전에 반드시 들어오셔야 돼요. 확인해야 돼요. 거기 강의 자료가 그쪽에 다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용자 이름은 뭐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메일 아이디 쓰시는 게 좋고, 구글이나 뭐 페이스북 계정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새로 하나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렇죠? 비밀번호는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래서 어, 과목별로 여러분 듣는 과목별로 그룹 코드, 클래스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셔서 멤버로 들어오시고 어, 강의 자료 확인하셔서 어, 시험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시험은 이제 여러분들이 과목명을 클릭하면 포스트라는 메뉴가 여기에 떠요. 이걸 누르면 <laughs> 제가 시험 보기 이제 시작, 시작하세요 라고 하는 말을 하면 그때부터 포스트를 누르고 퀴즈가 도착해 있을 거예요. 시험이 이제 퀴즈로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걸 클릭해서 시험을 보면 요 가운데쯤에 이제 그 시간이 나와요. 어, 몇 분 남았나. 어, 그래서 삼십 분 시험, 시험 시간에 남아있는 시간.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submit이라는 버튼을 반드시 눌러줘야 돼요. 다 끝난 다음에. 가능한 한 일 분 전에 어, submit을 하셔야 돼요. 강의 자료는 폴더로 선택하면 되고, 사진 업로드는 요 위에 프로파일, 그죠? 피엔지 파일로 해서 작은 거 어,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핸드폰으로 이제 찍어서 그걸 이제 가져와서 피엔지로 작게 만들어서 하시면 됩니다. 얼굴만 확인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그다음에 Zoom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써봤죠. 어, 그래서 이메일 주소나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또는 구글로 하면 되고, 오프라인인 경우는 뭐 Zoom을 쓸 일이 없겠지만 어, 노트북 있으면 갖고 오시면 좋고요. 대면 수업인 경우. 비대면인 경우는 Edmodo와 Zoom을 써서 Edmodo 사이트에서 시험을 보고 Zoom에서 얼굴을 확인하면서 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그 하나의 컴퓨터 또는 어, 뭐 핸드폰으로 Zoom을 연결해서 얼굴을 보여주셔도 되고, 그래서 미리 테스트를 좀 해보셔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어, 사전에 반드시 그 Zoom이 접속이 원활한지, 얼굴이 이제 잘 나오는지, 그 다음에 어, 인터넷에 접속에 문제가 없는지, 어, Edmodo에 접속이 잘 되는지 미리 어, 시험 보기 한 삼십 분 전부터 어, 대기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죠? 이따가 보면 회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laughs> 요거는 이제, 어, 여러분들이 제한 시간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뭐 시험 시간이 사십, 삼십 분이기 때문에 회의 참가 시 비디오 켜기, 오디오를 이제 시험 볼 때는 닫아 놓으시고 비디오는 켜야 됩니다. 얼굴을 이제 제가 시험 감독을 하면서 얼굴을 이제 보면서 어, 이렇게 하면, 어, 학생이 뭘 보고 있는지 이제 보이니까 그렇게 좀 협조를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과목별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시간하고, 어, 시간이 이렇게 나와 있죠. 어, 그러니까 수업 시간입니다. 어, 수업 시간이니까 그걸 이제 기억을 이제 하시면 되고, 늦지 않게 이제 들어오세요. 어, 늦으면 이제 그 시험이 종료돼 버리 삼십 분 만에 이제 그 삼십 분 동안 볼 거니까 얼른 시작하고 종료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 아이디가 있죠. 과목별로. 어, 이거 확인하시고 비밀번호도 확인하시고, 인공지능인 경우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에스더블유, 컴퓨터 활용 씨오엠피, 정보기술 이의 아이티, 전자계산기 총론 아이엠에프, Zoom 아이디 여기 있으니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셨다가 요 지정된 시간에 오셔서, 어, 접속을 해서 먼저 출석을 한 십 분 정도 부르고 그 다음에 출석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시험을 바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얼굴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트북에 카메라 기능 있는 거, 어, 카메라가 있어야 이제 얼굴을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카메라가 없으면 얼굴이 안 보이고, 혹시 카메라가 있는 게 없다 그러면 그 핸드폰으로 Zoom을, 어, 앱을 설치해서 핸드폰은 이제 옆에다 켜놓고 얼굴 보이게 하고, 컴퓨터로는 Edmodo 들어가서 크롬으로 시험 보시면, 어, 됩니다. 보통 가-, 노트북 있는 거 하나 하셔도 되고요.
사이트는 이렇고요. 크롬으로 접속해야 되고, 과목 코드 반드시 잊지 마셔서 들어 회원가입 전에 해주시고, Zoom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카메라 확인해야 되고, 아이디와 비밀번호 반드시 사전에 확인하시고, 어, Zoom 연결이 안 되거나 연락할 상황은 요 비상연락망이 여기 있으니까 전화를 꼭 주세요. 어, 전화로 확인하게. 시험 문제는 삼십 문제 플러스 매칭 열 개가 사십 문제 정도 돼요. 그죠? 만점은 아마 사십 점 정도. 시험 시간은 삼십 분. 그래서 시간이 좀 모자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여러분들이 이제 뭐 검색이나 뭐 이런 거를 이제 그 멀리서 이렇게 다 감독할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문제를 많이 내고 시간을 적게 해서 어 그 바로바로 풀 수 있는 문제, 이해를 할 수 있는 문제, 그래서 공통적으로 내는 거기 때문에 똑같은 조건에서. 그래서 인터넷 연결 확인하시고, 대화하고 채팅하면 안 돼요. 다른 사람하고. 얼굴 보면 이제 나오니까. 여기 이제 노트북이나 이렇게 채팅하는 게 다 보이거든요. 어, 그렇죠? 뭐 하고 있는지 손에서. 그 다음에 뭐 책 보거나 뭐 이제 그 검색하거나 할 수는 있는데 실할 시간이 없을 겁니다. 오픈 북이고요, 당연히. 책을 다 보고 동일한 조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는 책이 없어요 이러면 책을 이제 구매하셔야 돼요. 어, 뭐 다 외우, 책 없이도 뭐 시험 볼 자신이 있다고 하면 상관없는데, 시험에, 시험은 이제 책에 있는 문제를 많이 내기 때문에 책을 보는 게 유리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Edmodo가 일 분 전에 종료 버튼을 누르는 게 좋아요. Submit. 음. 그 닥쳐서 일 초 전에 submit을 누르면 이게 데이터베이스가 미국에 있어가지고 저장이 안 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일 분 전에 submit을 눌러야 안전합니다. 그죠? 늦게 제출해서 영 점 처리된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건 본인이 좀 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죠? 어, 누누이 당부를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일 분 전에 안전하게 submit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점수는 제가 이제 그 뭐 입력을 할 거고, 어 지금 월요일로 수업이 많이 빠져서 지금 그 아마 영 점으로 다 입력이 돼 있을 거예요. 일단. 어, 나중에 그 제대로 된 점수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Edmodo에도 이름을 지워서 올리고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하겠습니다. 음. 나중에 이학사 정보나 Edmodo 둘 다 확인을 해보세요. 본인의 점수 제대로 입력이 됐나, 이학사 정보요. 어 그래서 그 시험 문제는 사십 문제, 삼십 분 만에 사십 문제를 푸는 게 여러분들이 어 시간이 없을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시험 보는 날 나 공부해서 풀겠다 이러면 어, 좋은 점수를 받기 힘들어요. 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사전에 시험 공부를 좀 하셔야 문제를 보고 바로바로 풀 수 있는 게 있는 학생이 점수를 좋게 받게 돼 있어요. 그때 와가지고 뭐 책을 보고 이제 막 검색하고 찾고 이러다 보면 시간이 훌, 훌딱훌딱 가버리고, 사십 문제를 다 못 풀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부를 이제 해주시기를 좀 당부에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서 공부하겠다 그러면은 아마 시간이 좀 없고 인터넷이 꼬여서 또 문제가 발생하는 학생들도 예전에 좀 봤는데, 음, 그렇지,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좀 그러니까 사전에 컴퓨터 점검을 좀 이제 하시고 오시면 좋아요. 그래서 뭐 자기는 사십 문제를 다 맞추겠다, 이건 좀 어려운 문제고, 아는 문제만 더 쭉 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Edmodo에서는 그 학생들마다 동일한 문제지만 문제 번호가 다르고 보기도 달라요. 어, 그래서 그 답은 이제 정해져 있는데, 그래서 일 번 문제가 내가 일, 어, A, 어, A 학생이 일 번 문제가 B 학생이 일 번 문제가 아니에요. 어, randomize라고 그러죠. 랜덤. 그러니까 그 섞여요. 막 섞여요. shuffling이 돼가지고. 그래서 일 번 답 이 번, 이 번 답 삼 번 이렇게 옆에 학생한테 카톡이나 문자로 보내도 그게 정확한 그 정답이 아니에요. 뭐 보기도 다르기 때문에 절대 그런 일이 없도록 좀 주의해 주시고, 자기 문제 풀 시간도 없을 겁니다. 어, 알려주면 그 시간이 또 낭비가 되기 때문에 삼십 분이면 정확하게 그 Edmodo에서 어, 문제를 닫아버려요. 어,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늦게 들어오거나 서비스를 늦게 하거나 어, 이렇게 하실 때 본인의 어, 책임이 이제 있는 거라서 어, 제가 이렇게 누누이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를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문제 풀고 얼른 submit 하는 게 정답이에요. 옆에 사람 가르쳐주고 뭐 얘기하고 카톡하고 검색하고 뭐 채팅하고 이러다 보면 자기 문제, 자기 점수가 낮아지는 어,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유념하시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아는 문제부터 푸세요. 일 번부터 쭉 푸는 게 아니라 쭉 이제 그 버튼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 쭉 문제를 어, 한번 보고 쉬운 문제부터 풀고 그 다음에 안 푼 문제 쭉 풀고, 어, 그리고 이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떤 거 풀었냐 안 풀었냐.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남아있는 시간이 여기 보여요. 어, 그래서 그걸 일 분 전에 반드시 submit 해야 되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늦게 제출해 submit 해가지고 점수 카운트가 안 되는 건 영 점 처리됩니다. 어, 본인이 챙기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로 인해서 점수가 산정이 안 되는 거를 유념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반드시 일 분 전에 submit 하시고, 어, 그리고 Edmodo post를 누르면 시험 보세요. 그러면 바로 클릭해야 돼요. 어, 끝나는 시간을 제한을 해주기 때문에 늦게 클릭, 클릭하면 할수록 시험 시간이 줄어듭니다. 본인한테 할당된 시간이. 나는 늦게 할 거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클릭 안 하고 있으면 시험 시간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얼른 보셔야 됩니다.
인터넷 연결 확인해야 되고, 혹시 그, 어, 카페나 이런 데 가도 와이파이 하시, 하는 학생은 확인해야 돼요. 와이파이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지. 이게 가능한 한 유선 인터넷에서 집에서 보는 게 제일 확실하고요. 어, 와이파이보다 유선 인터넷 있는 그 커피숍을 좀 알아보시고 가시기를 당부드리고, 집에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죠? 스마트폰으로 볼 수도 있는데, 그 예전에 스마트폰이 잘 그 파이브지나 뭐 이제 인터넷 잘 안 돼가지고 어, 고생하는 학생도 있었는데, 어쨌든 가장 안전한 건 집에서 편안하게 유선 인터넷, 크롬 잘 되고, Edmodo 잘 되고, Zoom 잘 되는, 어, 이런 환경, 좀 조용한 환경, 어, 이런 데를 좀 만들어서 어, 바라고, 어, 뭐 책 보고 검색하고 이런 건 다 가능하나 대화나 채팅하는 것만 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보면서 그런 학생을 좀, 어, 문자를 보내든지 전화를 좀 할 겁니다. 주, 주의하라고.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타이핑하다 보면, 아, 이 학생이 검색하는 학생이로구나, 어, 뭐 이렇게 다 눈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막 웃거나 뭐 이렇게 하면 채팅하는 걸 다 보이고, 어, 그런, 그런 학생 점수가 별로 안 좋아요. 어, 그러니까 어쨌든 본인의 것만 충실하게 좀 할 수 있도록 하기를 바라고, 어, 이렇게 채팅이나 대화가 했다 했는 학생을 혹시 알고 있으면 연락 주면 제가 연락해서 확인해 보도록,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옆 사람이나 다른 사람한테만 얘기 안 하면 돼요. 본인 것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출석을 부를 거예요. 다 접속하면, 어, 출석부를 보고 일일이 확인을 얼굴 보면서 할 테니까 오랜만에 얼굴을 좀 보면서 얘기도 좀 나누고 하고 시험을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Edmodo profile에 여러분들 사진을 업로드 하셔야 제가 이제 두 개를 좀 비교를 하면서 그, 그 확인하는 절차를 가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 크롬에 들어와서 오른쪽 위에 보면 그 프로파일이라는 이제 메뉴가 있어요. 여기서 어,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찍어서 올리시면 됩니다. 조그마한 사이즈로. 그죠? 그 다음에 오픈 북이기 때문에 동일한 조건에서 책이 있는 학생이 유리합니다. 어, 그때 와서 어, 검색하고 그러면 시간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십 문제를 푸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 다음에 궁금한 내용은 전화를 하든지 Edmodo post로 하든지 어, Zoom 채팅으로 하든지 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상 상황인 경우 저의 전화번호를 적어놨다가 얼른 전화를 하세요. 어, 그러면 제가 무음해서 통화를 좀 할 테니까 그 학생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 연결이 잘 안 되는 학생이 좀 있더라고요. 어, 작년에도 일 학기 때도 그렇고. 그래서 본인이 확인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집에 여러분들 인터넷 다 쓰잖아요. 어, 그래서 그 집에서 시험 보고 어, 나머지 그 일정을 여러분들 미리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 십일월 일월, 십일월 일일하고 이일, 어, 여러분들이 과목별로 다르니까 반드시 그거를 좀 확인하시고, 어, 그 날짜에는 가능한 한 다른 약속을 시험 시간에 잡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삼십 분밖에 안 되니까 삼십 분 얼른 집중해서 좀 풀고 어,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뭐 대면이 되면 저희들이 와서 시험을 좀 보는 걸 얘기하고, 비대면인 경우 공지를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좀, 어, 보고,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미리, 어, 적어놨다가 그때 와서 또 보려고 하면, 어, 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공책이나, 어, 노트 저희 책 같은데 미리 적어놔서 그날, 어, 미리, 어, 십 분 전에 딱 접속해서 대기하고 있으면 제가 승인하면 순서대로 이제 입장을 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시험 시간 잊지 마시고 시험은 반드시 보셔야 돼요. 음, 뭐 취업한 학생들이 혹시 있으면 여러분들 좀, 어, 사 학년 학생들이 알려주시고 시험은 봐야 됩니다. 어, 시험을 안 보면 영 점 처리되면 F 처리되기 때문에 시험을 어떻게, 어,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시험을 반드시, 어, 보셔야 되고, 시험 중간과 기말고사의 성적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학점이 많이 좌우가 됩니다. 이건 중요한 그, 그 성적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그, 그 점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챙기시고, 그 전에 이제 뭐 궁금한 거라든지 언제든지 질문사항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 클래스나, 어, 전화나 문자 또는 이메일, 어, 이걸로 좀, 어, 소통을 좀 해주시면 제가, 어, 충실하게 다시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그렇게 이제 하겠습니다. 여러분 중간고사 잘 보시고, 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그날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